빈 공간에 대한 감각과 패스 연계를 예상하여 움직이는 것이 다소 아쉬움. 패스가 여기로 이동하는 순간 주인공은 좌측 넓은 공간을 활용하는 게 가장 현명했을 것이다. 물론 표시한 선수가 좌측 공간으로 달렸어도 되지만 수비 위치상 주인공이 좌측 공간을 활용하는 것이 더 현명해 보인다. 공과 들어갈 공간 파악을 잘못하여 아군과 동선 겹침. 가운데 아군이 활용할 공간을 본인이 가져가는 움직임. 주인공은 사이드에 벌려 있으면서 가운데 공간이 넓어질 수 있도록 돕는 게 더 좋았을 것이다. 공간 활용이 아쉬운 또 다른 장면. 여기서 주인공이 멈추지 않고 표시지역까지 달려서 패스를 받아줬다면 보다 좋은 장면이 나왔을 수 있다. 공간 활용이 아쉬운 또 다른 장면. 여기서 주인공이 멈추지 않고 표시지역까지 달려서 패스를 받아줬다면 보다 좋은 장면이 나왔을 수 있다. 여기서 주인공이 멈추지 않고 표시지역까지 달려서 패스를 받아줬다면 보다 좋은 장면이 나왔을 수 있다.
주인공이 안으로 좁혀 들어가면서 본인이 받을 패스길도 막히고 볼소유자의 슈팅길도 막는 상황. 주인공이 여기서 좁히지 않고 벌린 채로 있어주면서 패스를 받아줬다면 더 좋은 연계 플레이가 나왔을 것이다.
아!
볼소유자를 돕기보다 크로스를 받으려 골대 쪽으로 이동하는 주인공. 여기서 주인공은 볼소유자와 눈이 마주쳤다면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. 첫 번째, 그 자리에 머무르면서 볼소유자와 월패스. 두 번째, 볼소유자가 좀 더 공격적인 위치로 이동할 수 있도록 벌려서 공 받아주기.
아!
그러나 주인공이 크로스만을 받기 위해 골대로 이동하면서 볼소유자가 수비에 의해 싸먹히게 된다. 축구라면 윙의 개인기에 의존하여 크로스를 받을 수 있겠지만 풋살 특성상 공간이 좁아 개인기로 뚫고 나오기가 상당히 어려우므로 아군의 개인기에 의존하기보다 아군을 돕는 움직임을 가져가보자.